플라스틱 빨대가 환경에 좋다고? 진짜인가? 우리가 많이 쓰는 플라스틱 빨대, 환경에 안 좋다고 알려져서 종이 빨대 등으로 대체하고 있다. 하지만 아래의 환경영향 수치에서 가장 낮은 수치를 보여주고 일회용 빨대 중 플라스틱이 가장 환경에 좋다는 것을 말해준다. 또한 환경에 좋다고 하여 불편해도 사용한 종이 빨대는 알려진 것과 다르게 위해 이유들로 인하여 재활용이 불가하며 환경에 좋지 않다. 우리는 잘못된 사실로 인하여 불편한 종이 빨대를 사용한 것이다. 또 다른 대체제인 생분해성 빨대 역시 생분해가 되려면 위에 있는 까다로운 조건들을 만족하는 시설이 필요하지만 한국에는 없다. 그래서 생분해성 빨대가 생분해가 되지 않아서 플라스틱 빨대보다 좋지 않다. 그래서 우리가 말하고 싶은 것은 환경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다른 빨대 말고 플라스틱 빨대를 사용하고 원래 플라스틱 사용하던 사람들은 플라스틱 빨대를 사용하자는 것이다. 더 좋은 대체 빨대가 나오는 그날까지 우리 모두 환경에 좋은 플라스틱 빨대를 피하지 말자.